네로 황제 초대의 로마는 황제 숭배 사상으로 황제를 이렇게 신격화하는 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사람이 아닌 신이다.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이제 힘든 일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 교회를 가서 모이면 우리가 믿는 여호와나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는 사람들은 황제 숭배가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들을 이 땅에서 제거하는 작업을 해요. 근데 다 사람을 죽일 수는 없으니까 겁박을 하죠. 두렵게 만들어서 그 종교 생활을 끝내게 해요. 그것이 핍박과 환난이에요. 근데 무서운 것은 일단 처형하는 사람들을 너무도 가혹해서 생각만 해도 끔찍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그 종교를 버릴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일이 시작될 때 지금 히브리서가 유대인 중에서 예수 믿는 신앙으로 이렇게 어, 개종한 분들을 향해서 지금 주어지는 메시지예요. 근데 당대에 겁이 나고 두려우니까 안 모이는 거예요. 안 모이는 사람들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메시지가 본문입니다. 좀 선명하시죠? 그렇다면 어느 정도 핍박과 환난이 왔느냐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돼요. 믿음을 강조하면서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을 가지고 한다. 아멘. 이것을 강조하면서 믿음의 조상들 얘기를 끝나다가 무시무시한 그 형벌, 그 당시 핍박의 모습들을 그대로 기록을 해놨어요. 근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톱은 쇠로 만들어서 나무를 켜기 위한 거잖아요. 이거를 양켠에 둘이 긴 톱날을 놓고 둘이 켜요. 혼자 하는 톱이 아니고. 그러면 길이가 보통 지금 말하면 한 이 미터 사십 정도 되는 톱을, 이게 톱이 한쪽으로 당기면 진짜 이렇게 켜게 돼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톱을 엇갈리게 놨어요. 상어 입처럼, 이처럼. 그러면 더 강렬해지죠. 이게 가며 오며 켜니까 사람을 묶어놓고 그걸로 켭니다. 그걸 보여줘요. 너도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이렇게 죽는다는 거예요. 만약 오늘 교회 앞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여러분 교회 예배드리러 다음 주에 오시겠어요? 안 오시겠어요?
그냥 옛날 얘기로 듣지 마세요. 심지어는 그 그때 순교 당했던 분들의 그 역사를 보면요, 어, 이렇게 큰 솥에 기름을 끓이면서 아홉 살 먹은 아들을 거기다 넣어요. 끓는 기름에 튀겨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아들을 거기다 세워놓고 그 어머니에게 너 예수를 부인하고 황제를 숭배하라, 이걸 물어요. 그 여러분 어떡하게요? 나 예수 믿으려니까 애를 넣어라 할 부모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본인의 신앙을 설득이 안 되니까 자녀를 해치는 거죠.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설득이 되니까 아홉 살 먹은 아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엄마 아빠, 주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 그 본인이 뛰어들어요, 기름 속에. 그걸 보고 부모가 결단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켜온 선진들의 역사예요. 우리 코로나다 뭐다 피곤하다 바쁘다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껄쩍거니 하는 분들이 오늘 본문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래서 교회를 나오지 않는 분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본문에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해서 모이기를 힘쓰도록 해라. 이게 사는 길이다. 자, 그거에 비유하면 지금 예수 믿는 게 힘드세요? 많이 어려우세요? 그러니까 그 신앙과 지금 신앙과 비교를 한다면 우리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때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비교가 안 되죠. 근데 복음은 지금이 더 많고 풍성하고 더 논리적이에요. 그 당시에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라는 것이 선명하게 선포되는 일이 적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도 넘치고 있죠. 이렇게 효과적인 방송, 음향, 수많은 여러분이 정보를 통해서 복음을 접하고 있잖아요. 맞죠? 그렇다면 믿음이 그보다 더 세져야 되잖아. 그리고 그 당시보다 여러분 지적인 수준이 높아요, 낮아요? 자, 이천 년 전에 어, 이 시민과 지금 시민과 학적이나 지적으로 이성적으로 누가 더 깨어있다고 봐요? 그때 분이 더 깨어났을까요? 비교할 수 없도록 여러분은 지금 알고 지적이고 이성적으로 탁월해졌어요. 그런데 왜 믿음은 그때만 못할까 하는 거예요.
복음은 변함이 없어요. 아멘. 이 진리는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왜 지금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어, 힘을 잃었을까? 그러면 무엇 때문에 그 당시에 성도들은 그 혹독한 그 무시무시한 핍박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계속 복음을 지켜낼 수 있었을까? 배교하지 않고 예수 믿는 신앙을 외치면서 죽음의 길에 스스로 자신을 내놨을까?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많은 조건 상황들이 그냥 교회를 다니기가 너무 좋도록 열어놨는데도 교회 다니는 게 버겁기만 하고 이상스럽고 됐는데, 그 당시 뭘 그렇게 은혜가 충만해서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지만 복음에 너무 우리가 정확한 복음의 고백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문제는 이거예요. 여러분 물어볼게요. 여러분 구원이 확신 있으세요? 오늘 내가 어떤 상황에 인생이 끝날지라도 천국 갈 길이 있음을 믿으세요? 나는 천국의 시민인 것을 확증하시냐 그거예요. 그렇다면 그 천국의 가치는 지금 이 땅에 있는 것과 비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천국은 멀리 있으니까 시원찮고 지금 내가 사는 하루하루가 훨씬 더 중요한가요? 이거 가치의 비교성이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원, 내 노력으로 할 수 없는 것, 세상의 그 누구도 나를 구원시킬 수 없는 것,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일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시잖아요. 그러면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해는 되세요? 구원을 못 받으면 우리 죽음 후에 가는 길이 어디죠? 지옥이 우리는 너무 쉬워요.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해요. 예수 좀 믿으세요. 그랬더니 아, 예수 내가 왜 믿냐고, 재수 없다고. 아, 그래서 그러면 지옥으로 가십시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사람을 뭘로 보고 지옥 가라고 그러냐고 막 그래요. 그래서 답이 뭐예요? 지옥은 안 믿는데 왜 이렇게 놀라세요? 지옥, 지옥이 없으니까 그러고 있잖아. 근데 지옥 가라는 말은 그냥 뻥인데 뭘 이렇게 화를 내세요? 그냥 계시다 가세요. 뭐라고 그럴래요? 지옥은 성경의 불못, 무저갱, 그리고 사단 마귀를 고통스럽게 위해서 만들어진 형벌 있는 감옥이에요. 근데요, 들어가기는 들어갔는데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곳은 육체적인 육이 가는 곳이 아니라 영혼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마귀가 창세기부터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많은 수많은 인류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어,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 그 영을 가두어서 그걸 완전히 고통스럽게 영원히 형벌을 내리려고 만든 그 지옥은 어느 정도 강도일까요? 어느 정도의 고통스러운 곳일까요? 불못이라는 용어를 쓸 때마다 여러분이 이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요. 불못 하면 불이 퍽게 타오르고 있는 그 못에 던져 들어간 겁니다. 근데 그것은 한 번 들어가면 그 무시무시한 고통이 영원히 지속되고 있는 곳이에요. 어떤 일정한 형기가 끝나면 나오는 곳이 아니고 못 나오는 곳이에요. 육체는 죽어 땅으로 들어가 흙이 되지만 영혼은 죽음 없이 그곳으로 끌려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곳에 들어간다는 것과 이 땅에서 구원받아 천국 간다는 것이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결정이 되는데, 맞으시면 아멘. 그 예수를 부인하고 지옥 갈래요? 오늘 이걸 만약 선택을 하면 갈래요, 안 갈래요? 일본에 가면 그 나가사키에 가보면요, 사람을 이 예수를 부인하라라고 하면서 형벌을 치기 어느 정도냐면요, 땅에 구덩이를 판 다음에 사람의 발을 거꾸로 들어 걸어서 사람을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매달아서 그 굴 속에, 토굴 속에 사람을 이렇게 매달아 집어넣어요. 땅을 파놓고. 근데 사람이 그 굴 속에 이, 이 지금 말하면 까만 홀이죠. 그 속에 몸을 집어넣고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 언제 끊어질지는 몰라. 근데 종종 와서 물어. 예수 부인해라. 부인하지 않으면 놓고 가. 끝내는 매달린 채 죽는데 그 죽음이 피가 거꾸로 돌아 죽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그 공포심이, 땅을 파놓고 속에다가 꼭 집어넣었으니까 숨쉬기도 어렵고 그 고통스러운 것이 훨씬 호흡이 끊어 죽는 것보다 힘들대요. 그럼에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은 거. 이유가 뭐죠? 죽으면 천국이 있으니까. 단순하시죠? 근데 더 무서운 형벌이 있어요. 사람을 이렇게 큰 장대를 그 뻘밭에 묻어, 일본 그 바다에 묻어서 물이 이렇게 밀물이 되면 사람이 이렇게 목에 딱 타게, 그 높이에 묶어놓고 놔둬요. 그러면 이렇게 바닷물이 들어오면 바닷물이 여기까지 찰랑찰랑해요. 그러면 겨우 있으면 물이 서서히 빠져나가는데 이게 파도가 치니까 꿀꺽꿀꺽 바닷물을 먹으면서 견뎌내는데, 물이 빠져나가면, 물이 들어올 때는 물속에 몸이 있잖아요. 근데 물이 빠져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소금이 온몸에 허옇게 말라서 오는데, 이 가려움과 통증이 어때 할 수 없는 그 통증이, 근데 손은 둘이 묶어져 있어요. 그래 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죽을 때까지 놓아두고 예수 부인하라. 근데 예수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당해봤자 잠깐이야. 영원히 불, 불못에 들어가면 이게 나은 거야, 이 죽는 게. 이것을 알았던 거죠. 나가사키에서 그 한 마을의 가운데 가면요, 이 참나무를 땅에다 박아서 산채로 사람을 그 속에다가 구십여 명을 가다 버렸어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속에 갇혀 있는 사람에게 하루에 도시락 몇 개만 던져요. 누가 먹을 거예요? 그 속에 서로 밟아 죽여요. 내 거 네 거하고 싸우다 죽어요. 근데 일부러 그걸 즐기면서 도시락 몇 개만 씩 던져줍니다. 근데 그 속에서 화장실이 없어요. 그냥 이 생리적 모든 현상을 그대로 견뎌내면서 그 울타리에 갇힌 채로 하나하나 죽어나가요. 그렇게 힘들면 예수 부인해야죠. 대답해 보세요. 예수 이렇게 힘들면 그만둬야죠. 맞아요, 안 맞아요? 대답해 보시라니까. 그것을 죽는 게 나아. 손 들고 예수 부인하고 나와서 사는 게 나아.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일본 면사무소 앞에 실제 있는 겁니다. 이 뾰족한 칼을 이 못처럼 칼을 갈아서 박아서 쭉 놓고요. 판장에다 놓고요. 그 이 미터쯤 됩니다. 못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옆에 예수님 사진을 놓습니다. 누가 예수를 믿고 안 믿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그걸로 시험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냥 길을 열어뒀습니다. 무슨 말 아시죠? 예수님의 얼굴을 바꾸고 갈래? 네가 신앙을 지키면서 칼 위로 걸어갈래라고 선택하라고 해요. 근데 거기서 발이, 칼이 찔려서 발이 피투성이가 돼서 죽어요. 거꾸로져. 그 길을 갈래? 예수 부인하고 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길들을 계속 열어놓거든요. 그 실험을 해요. 근데 한 마을에는요, 한 사람도 배교하지 않고 죽음을 선택했어요.
자, 우리 신앙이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이해하세요? 여러분 왜 대답을 안 하세요? 구원의 가치가 이 땅에 있는 죽음보다 더 시원찮아요? 죽을지라도 어디가? 크게 어디가? 천국은 세상에 볼 수 없는 모든 황금 보석으로 깔려있는 곳에, 천군 천사가 가득한 곳에, 항상 찬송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있고 예수님이 그 곁에 있는 그곳에, 우리는 늘 그 영광 속에 슬픔과 눈물과 고통이 없고 죽음이 없는 그곳에 있는 것, 그것이 천국이에요. 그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이 이 교회에서 그 나를 구원시키신 예수님께 예배하는 것이 힘들까요? 피곤하신 일일까요? 그래서 날 뜨거우면 교회 안 나오고 코로나 걸리면 집에 누워있고 이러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가 문제에 걸렸냐면 이 신앙이라는 구원론에서 이미 우리는 너무도 허약하다. 그러니까 가치성, 구원의 가치성에서 너무 약하다. 근데 오늘날 이런 설교가 잘 없습니다, 교회도. 왜냐하면 여러분 교회 오면은 심리적인 위로받는 쪽으로 지금 방향이 잡혀 있습니다. 실제 교회는 사냐 죽느냐, 영생이 있느냐 없느냐 결판이 나는 곳이에요. 이 땅에서 어떤 시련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잠깐 지나가요. 여러분 십 년이 길어 보이시죠? 깜빡하면 지나가요. 아멘이시죠? 어, 좋은 날에 세월은 빠르다. 사진 보면 그만하면서 세월 빠른 거 왜 물으세요? 빨라요. 잠깐 가요. 근데 우리 하나님 나라는 영원해요. 맞으시면 아멘. 근데 영원한 곳을 초점을 맞춰야 돼요. 잠깐 가는데 인생을 걸어야 돼? 잠깐 가는 거예요. 어차피요, 이 육신은 죽으면 삼 일 이내에 가루돼요. 불에 태워서 요즘에는 잿더미 돼요. 뭘 그렇게 육신을 위해서 좋은 거 먹고 달래고 먹고 달래고 이 알, 그럴 시간 있으면 기도하세요. 말씀 받으세요. 내 영혼이 살되게 하세요. 이것이 우리의 선택의 권한임을 믿습니다. 더, 두 번째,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열어주시는 축복의 분이세요. 천국문을 여시는 구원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회복시키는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사람들이에요, 원래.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하나님과 우리를 완벽하게 회복시켜 놨어요, 관계를. 할렐루야. 이제 원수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자가 됐어요. 그분이 우리의 길이 되신 분이에요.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에베소 이 장에서 말씀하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셨다. 이렇게 축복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이 저주를 부으려고 결심하고 노려보는 사람이 이 땅에서 될 일이 어디 있어요? 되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있다는 것은 얼마나 축복된 일이에요. 이 문제를 누가 풀었어? 예수님이 풀었다고요. 어떤 착한 행실을 다해도 죄인은 죄 짓는 밖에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단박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의 권세자로 바꿔놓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을 주신 분이세요. 부활. 부활은 우리의 노력으로 없어요. 근데 육신은 죽어 흙으로 갈지라도 주님이 다시 올 때는 다 살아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시 산다는 거예요. 영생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축복된 일을 놓아두고 이 땅에서 잠깐 고통당하는 것과 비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땅의 고난은 잠깐이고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한 것이다는 거예요. 이 신앙이 초대교회의 그 모든 고통을 이길 힘을 주셨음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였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했어요. 인간의 노력으로 어떤 처방도 그 마귀 씌운 것은 고쳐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정신병에 넣으면요, 정한 그 기간이 있어요. 그럼 다시 나와요. 정한 게 다시 나오고. 오늘 또 오전에도 그 권사님 저하고 인사했지만 그 남편이 알코올 중독 환자 병원이 있습니다. 전화할 기회를 한 번씩 줘요. 근데 부인이 하도 안 들으니까 저한테 사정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이제 회개했습니다. 한 번만 끊어주시면 저는 영원히 이제는 술과는 이별이 됐으니 저 좀 살려주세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믿음으로 다짐을 받고 갔죠. 경기도 그 광주입니다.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원장 선생님이 이분 믿지 말라고. 근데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은 믿어야 되잖아. 맞아, 맞아. 둘이 믿고 서약을 하고 각서를 쓰고 거기서 이제 퇴소를 시켰어. 그랬더니 원장 선생님이 뭐라고 하냐면 다시는 안 받겠대, 이 사람은. 저보고 속았다 이거야. 그래서 아이, 됐다고 책임진다고. 그리고 고속도로 건너 다리를 건너 육교죠. 식당인데 아, 밥 좀 먹고 가자는 거야. 그때가 한 시였어요. 그냥 먹어야 할 거 아니야. 식당에 들어갔지. 같이 탁을 앉았지. 안 와. 화장실 가서 거기서 봤더니 벌써 가다가 술 싸놓은 거를 나팔을 부른 거예요. 몇 병을. 다시 입수를 못하니까 교회를 모셔왔을 거 아니야. 철저하게 주변 정리를 하고 집을 딱 갖다 놓고 있는데요, 술이 취해요. 술이 없는데 취해요. 찾을 수가 없어요. 그 나중에 몇 달 후에 술을 찾았어요. 화장실 변기 물통 속에 숨겨놓고 마셔요. 여러분, 마귀는 신령해요. 초월적이에요. 그분 그렇게 술에 못 빠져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 믿어요. 머리를 돌리고. 믿으면 되는데 안 믿습니다. 이 마귀가 씌우면 인간의 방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우리의 감정을 좌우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서로가 이간질을 시키고 사람을 해치고 공격적으로 하고 막 그 미움이 끓어오르고 전부 다 사탄이 주는 영입니다. 크고 작게. 그 영이 들어오면 그렇게 미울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당신밖에 없다고 둘이 결혼해놓고 그 인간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치가 떨려요. 누가 들어와서 그런 줄 알아요? 그 사람 그 사람이에요. 아멘 없어요? 그 사람 그 사람인데 그렇게 미워요. 지긋지긋하게 미워요. 그래서 어떻게 해버리고 싶도록 미워요. 그리고 또 어느 날 보면 또 여보, 이게 미쳤어 지금. 누가 들어와요? 마귀가 들어오면 그래요. 오늘 이 우리를 거기서 건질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죄에 묶여서 죄의 종으로 살아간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다른 방편이 없어요. 죄를 지어놓고 죄는 지나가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죄의 대가는 우리를 찾아서 와요. 근데 그 죄의 대가를 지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인격적 변화가 세상의 공부로 불가능해요. 우리 주님이 오시면 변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아멘이세요? 우리 예수님에는 우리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우리는 영생이 있고 천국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길이 열린 사람이요 믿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사람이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응답이 열려요. 말씀은 아멘. 그러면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에서 구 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칠 절에서 구 절. 구하라, 구하는 이마다 열릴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이십니까? 자, 십육 장, 요한 십육 장 이십삼 절을 읽어봅시다. 그날에는, 아멘. 하나님이 응답하는 길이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열려요. 이보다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말씀 아멘 하세요. 그런데 다시 돌아가면 이 놀라운 구원이 예수 안에 있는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딴짓 하겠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나오시는 것이 단순히 피곤한 어떤 종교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 마땅히 가는 길이에요. 천국 시민이 당연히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십 장 이십사 절로 다시 가보십시다. 뭐라고 하십니까? 예, 그러면 이제 옆에 분 한번 얼굴을 보세요. 서로 여기서 어, 서로 격려하며 하는 것이 바라보다 뜻이 의미가 들었어요. 한번 바라보세요. 자, 이제 저를 보세요. 보셨습니까? 그분의 지금 심령이 어떤 상태인지 아세요? 이렇게 보니까 보여요? 안 보이죠? 근데요, 우리 애가, 우리 남편이 진짜 사랑하면 집에 문을 열고 두르는 순간에 느낌이 와요. 그거를 육감이라고 하지 말고 느낌이 와, 영감이 와. 아시면 아멘. 그거 알면 부부야. 그 모르고 사는 사람은, 그걸 모르는 사람하고 사는 사람은 어, 뭐라고 표현이 내가 어려운데 돌멩이하고 사는 것 같은 거야. 개도 그 영감이 좀 있어. 그래서 주인이 기분 좋게 들으면 개가 폴딱폴딱 뛰고 앵기다가 분위기 시원찮으면 얼른 책상 밑에 가서 쪼그려 눈치 봐 이렇게. 개도 감을 잡아. 알아 몰라? 지금 그 얘기예요. 주의 깊게 보다, 생각하며 깊이 보다. 이래서 살펴보다. 이웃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살펴보래. 주의 깊게 보래. 그렇게 보면 이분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어려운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든 게 보인대. 그것을 위로하는 거야. 그러면 그 환난을 이길 힘이 생겨. 우리 인생에는 때로는 폭풍우가 몰아칠 때도 있고, 때로는 기쁨에 춤을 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 다 그런 과정은 지나가 겪어야 돼. 너는 있고 나는 없는 게 아니야. 다 그 과정이 있어. 근데 그때 누군가가 내 손 잡아주는가.
그 핍박과 환난 가운데 성도들이 서로가 깊어보면서 걱정 마, 하나님이 지켜줄 거야, 이렇게 위로하며 그 시련을 겪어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까지 살아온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가 이웃을 그렇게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격려하다라는 게 뭐냐면 불러서 일으키다. 일어나, 같이 가. 힘들지, 이렇게 해보자 하고 사람을 이렇게 일으켜 주는데, 이게 원어는 발작을 하게 하다 뜻이에요. 반응을 하게 하다 뜻이에요. 근데 반응이 나쁜 쪽이 아니라 자극을 주어서 일으키는 작업이에요. 주로 부모님이 이 역할을 하죠. 이게 돌봄이에요. 저는 우리가 이런 축복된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보는 것은, 살피는 것은, 격려와 사랑으로 자꾸 자꾸 다가가는 것은 교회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는 작업이에요. 지금 교회를 홀로 다니시는 분이 계시면 그런 일을 시작하세요. 누군가를 돌보십시오. 관찰하십시오. 유심히 보십시오. 그래서 그 관찰이 그 영혼의 눈물을 볼 수 있을 때 여러분은 위대한 사람 되는 거예요. 서로서로 이렇게 돌보면서 위로하다 보면 어떤 시련도 감당할 수가 있어요. 우리 교회가 마지막 날에 그렇게 힘을 쓰면서 모이기를 힘써서 서로 돌보며 일어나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